이 미물인 짐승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 주신 사명도 알고 내가 진 이 사명을 가지고 가야 되는 길을 아는데 어찌 내 백성, 내 자식은 내 마음을 모르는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에게 찾아오는 그 언약궤를 보고 너무너무 기뻐했습니다. 좋았겠죠. 그래서 하나님께 그 자리에서 그 수레를 태워서 그 암소 둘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번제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. 그러면서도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. 기껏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한 일이 바로 뭐냐 하면, 아이고, 우리가 이제 언약궤가 돌아왔으니까 언약궤 구경이나 한번 합시다. 그러면서 그 백성들이 세상에 언약궤를